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의정돋보기의 임평순입니다.
안녕하세요. 노경미입니다. 저희가 의정돋보기를 하면서 정말 많은 도의원분들을 만났잖아요.
네.
근데 제가 새삼 느껴지는 게 있더라고요.
어떤 겁니까?
그 가정주부와 정치인은 공통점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어떤 게 있어요?
<laughs> 예를 들면요.
<laughs>
그 가정과 지역에서 각각 살림을 도맡아 하잖아요.
음,
애정으로 쓸고 닦고 또 부족한 부분을 채워 넣고요. 구성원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많은 일을 하죠.
음, 들어보니까 참 일리가 있는 말 같습니다.
네.
오늘 초대 손님도 굉장히 연관된 그런 분인 것 같은데요. 오늘의 주인공은요, 바로 지역의 맏며느리를 자처하는 그런 분이라고 합니다. 경기도의회 심규순 의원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시죠.
천구백오십팔 년 충북 영동군 출생의 심규순 의원. 성결대학교 사회복지대학원을 졸업하고 박사과정을 밟고 있습니다. 제오, 칠 대 안양시의회 의원을 역임하고 경기도 건축심의위원, 경기도 경관심의위원, 더불어민주당 나눔봉사단 단장으로 활동 중입니다. 제십 대 경기도의회 초선 의원으로 도시환경위원회 소속인데요. 그녀는 더욱 풍요롭고 조화로운 경기도를 위해 계속 노력하겠다는 의지입니다.
자, 오늘 주인공 만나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하시고 시작할까요?
안녕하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경기도의회 심규순 의원입니다. 어, 경기도의회 입성한 지 일 년이 되었습니다. 일 년 동안 의정활동을 꼼꼼히 잘했습니다. 그 의정활동한 내용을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전달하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예.
꼼꼼하게 지난 일 년 동안 어떤 일을 하셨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저는 어,
네네.
네.
심규순 의원이 뵈니까 아, 같은 숫자가 들어가니까 굉장히 <laughs> 이웃사촌 같고, 의원님은 그런 생각 안 드신가 봐요.
네.
<laughs> 저만 드나요?
아, 그렇죠.
네.
예. 오니까 또 친근감이 있고 이렇게 떨리지 않게 해주셔서
네.
음.
감사합니다.
네, 떨리지 않고
예. 예,
네.
편안하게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네.
네.
네. 자, 그럼 이제 지역의 맏며느리 심규순 의원님과 본격적으로 얘기 나눠볼 텐데요.
음. 네.
참 맏며느리라는 호칭이 사실 어려운 거거든요.
아, 어려워요.
네, 믿음도 가야 하고 열심히 일도 해야 하는데 그냥 얻어지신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음. 네.
총 두 번의 시의원을 거치셨어요. 그리고 안양시 최초의 여성 시의원이시고요.
음. 대단하십니다.
네.
꾸준하게 이렇게 어, 정치 활동을 하시기에 어려우셨을 법도 한데 우리 심 의원님의 정치 철학이 궁금합니다.
네네. 예, 모든 사람이 차별받지 않는 환경에서 행복한 삶을 추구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정치인들의 의무 같습니다.
네.
예.
모든 사람들이
예.
음.
평등하게 소외받지 않도록, 그리고 또 여성 정치인이시기 때문에
예, 예, 예. 네.
네.
정치에서도 여성들이 소외받지 않는, 그러니까 맏며느리로 그렇게 역할을 하신 거죠.
네, 그럼요.
음.
거기다가 또 안양은 사실 보수 성향이 약간 있거든요.
아, 그런가요?
네.
네.
오.
그런데 이제 그 부분도 조금 아우를 수 있는 부-, 분이신 것 같아요.
음. 음. 그러고 보니까 시의원 활동 당시에 위안부 피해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앞장서셨고요. 또 공영주차장 운영을 효율화하는 등 시의원의 한계를 넘나드는 그런 활동을 꾸준하게 펼쳐주셨습니다.
네. 네.
이런 활약을 힘입어서 도의원으로도 이렇게 활약을 하실 수 있었던 거죠. 네.
네.
네, 이제 도의원으로서 일 년이 넘는 시간이 흐르셨잖아요.
네.
어떻습니까? 시의원 활동도 하셨고 도의원 활동 중이시고 비교했을 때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음.
네, 시의회는 두 번 했고 사실은 한 번 <laughs> 낙선을 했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예, 예, 했는데 그 팔 년 동안 시의원 할 때는 현장에 나가서 시민들과 가까운 곳에서 숨소리까지도 함께 들을 수 있는 그런 곳에서 활동을 했고요.
어. 네.
그러다 보니 작은 일까지 시의원으로서 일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경기도에 오니까 삼십일 개 시군구에서 제도적으로 또 법률적으로 우리 도민들이 필요한 부분을 같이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근거를 마련하는 게 도의원 역할 같습니다.
그렇죠.
네.
예, 예.
안양시의원 하실 때는 안양시 작은 집의 어떤 맏며느리였다면 경기도의원은 정말 더 큰 집에서 맏며느리 역할을 하-, 하셔야 되니까 더 아마 힘드실 거예요.
네네. 네, 예. 네네.
사실은 더 커지고.
네.
또 상임위도 도시환경위원회를 선택하셨어요.
네.
근데 도시환경위원회는 그동안에 어떤 남성위원들의 어떤 영역이었다고 할 수 있잖아요. 사실.
네.
도시환경 너무 크니까 말이죠.
예. 네.
그런데 어떻게 이곳을 택한 이유가 있습니까?
제가 사실 시의원 때 도시건설위원장을 역임을 했고요.
네.
그 어쩌면 도시환경위원회가 여성들이 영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도시하고 환경, 환경 문제도 있고 또 물 문제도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상하수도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여성의 눈으로 보면 더 꼼꼼하게 의정활동을
네.
음.
잘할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안양에서는 또 도시, 도시공사에서 공사하는 게 굉장히 많아서 도시환경위원회를 적극적으로 제가 희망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여성분들이 더 꼼꼼하시니까.
네.
같은 남자는 안 꼼꼼해요.
네.
<laughs>
<laughs> 아니요, 그 대신 남자들은 포괄적으로 큰 걸 많이 보죠.
큰 걸 보고, 아, 더 세밀한 걸 보시고 딱 좋네요.
예. 네네. 네.
네.
음.
이제 환경위원회에서도 맏며느리 역할을 제대로 하시는 거죠.
<laughs> 네네, 그렇습니다.
꼼꼼하게. 네.
네네.
자, 상임위 현안을 한번 자세히 좀 짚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물 문제도 짚어주셨잖아요.
네.
물 문제 최근에 굉장히 인천에서 큰 문제가 좀 있었어요.
네.
우리가 마시는 물이 얼마나 깨끗하게 관리되는지 관심을 두고 지금 계시잖아요.
네. 네, 예.
고도 정수장? 고도 정수장 저 처음 들어보는 이야기인데 어떤 문제 그 좀 집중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아, 제가 시의원 때부터 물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네.
제가 뭐 시정질문 때, 시의원 때 여러분 수돗물 먹지 마세요 해갖고 대서특필된 적이 있었는데요.
예.
근데 결과적으로 이런 문제입니다.
네.
그 팔당 상수원에서 내려주는 물을 받는 시군구에는 그 고도정수 처리 시설이 되어야만 그 흙냄새, 곰팡이 냄새를 없앨 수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서울시나 수자원본부에서 공급하는 그 지역의 물은 고도정수 처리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네.
고도정수 처리란 그 오존 오존 처리와 활성탄을 이용해서 그 잡냄새를 없애주는 겁니다.
아, 네.
그 미세 물질을 더 흡착으로 인해서 없애주는 물질이죠.
네.
음.
예, 지금 팔당 상수원에서 주는 물은 거의 그 흙냄새, 곰팡이 냄새로 인해서 가을에는 많은 민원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그게 고도 정수 처리 시설을 한 곳은 그 냄새를 잡을 수 있죠.
예.
그래 우리가 하루에 보통 뭐 일 점 팔 리터를 물을 먹는다고 해요. 근데 어느 지역은 서울 지역이나 어느 지역은 맑은 물을 먹을 수 있고
네.
네.
경기도에서는 일부에서 맑은 물을 먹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
아.
지속적으로 제가 추구하는 게 고도 정수 처리 시설을 해달라.
예.
이 국비로 전액해달라는 걸 계속 주장을 하고 있고요.
네.
건의문도 채택해서, 채택해서 제출한 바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저는 어, 그 물을 관리하는 그 수상공사인가요?
네, 예.
수돗물을 먹어도 된다라고 이렇게 많이 홍보를 하길래 당연히 그냥 백 퍼센트 다 먹어도 안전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네.
네.
네, 네.
그게 또 아니군요. 의원님 말씀 들어보니까.
그 지금 먹어도 된다라고 얘기해요. 근데 사실상 곰팡이 냄새하고 흙냄새 나는 거는
그,
음.
어, 인체에 해롭지 않다라고 하지만 제 생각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
예, 그런 걸
그래요?
네.
어,
잡아줘야 되죠.
네.
예.
그렇군요.
그리고 최근에 인천이 붉은 수돗물 문제가 있었거든요.
아, 예, 예. 깜짝 놀랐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저도 그거 보면서 아, 이게 인천만의 문제일까? 우리 집 수돗물은 괜찮나?
음, 음.
이런 걱정도 사실 했었거든요.
아니, 뭐, 물관리, 위생관리, 뭐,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어, 거기에 따른 인프라가 한번 사고 나면, 이거는 뭐, 사후 약방문이 되면 안 되잖아요.
네.
이거는 바로 생명과도 직결되는 문제인데.
네네. 예, 예.
아, 안 그렇습니까?
예, 맞죠.
네.
그 인천 문제는 그 붉은 물 수돗물은 인천뿐만 아니라 경기도에서 일부 발생이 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네.
예, 근데 그거는 그 고도처리 시설보다도 그, 어, 관거가 문제, 수도 관거.
네.
어, 예, 대부분의 공동주택이나 임의주택에서는 경기도에서 오십 대 오십으로 예산을 내려주고 있습니다.
예.
네.
근데 거의 많이 처리되고 있고요.
음.
이제 공동 관거, 수돗물을 받아서 집에까지 가는 관로를 교체해야 됩니다.
아,
아,
그, 가-, 그 관거가 스케일링이 많이 차서
예.
네.
그게 물이 중단했다가 다시 물을 틀면 붉은 물이 나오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안양에 사시니까 안양도 그 신도시가 이제 점점 좀 노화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관로 문제도 많이 좀 발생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 그렇죠. 단계적으로 지금, 예, 시공도 많이 하고 있죠.
그렇죠. 교체 작업도 필요하고. 근데 아, 현재 경기도에 그렇다면 아까 말씀하신 고도 정수 처리 시설 설치 현황도 좀 알고 계신가요?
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설치 현황이 지금 사십팔 개가 있죠. 그리고, 예,
마흔여덟 개.
네.
예, 중에 열일곱 개가 지금 설치가 돼 있고, 지금 일곱 개가 처리 중에 있고요.
네.
나머지 열세 개는 지금 아직 재정 문제로 설치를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음.
아, 네.
음.
네.
그러니까요. 결국 이제 뭐 사업 시행에 있어서 관건은 돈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네요. 음.
네네.
이를 위해서 필요한 예산은 얼마 정도가 될까요?
보통 작은 데가 성남시 같은 경우는 칠백억 정도가 들었다고 해요. 근데
네.
네.
작은 곳이 삼백에서 오백억 정도인데 그게 비 오십 퍼센트, 시군비 오십 퍼센트입니다.
음.
그러면 오백억이면 이백오십, 이백오십억을 재정을 마련해야 되는데 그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근거를 마련하고자 그 조례도 아까 파악하신 것처럼
네네. 네네.
네.
환경보존, 보존기금을 개정을 했고요.
아, 그 조례가 경기도 환경보전기금 설치 및 운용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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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정을 했습니다.
아, 예, 예.
근데 그 집행부하고 조금 마찰이 있었던 부분까지 말씀을 드리면, 예, 예.
아, 그럴까요? 네.
그 보존기금이 백이십억밖에 없죠. 그래, 원래 기금이란 기금에 대한 이자로 사업을 하는 겁니다. 그 원금을 까먹으면 안 되는 건데, 예, 지금 이렇게 많이 몇십억을 주다 보면 기금이 소진이 된다라고 해서
네. 어, 네네네.
네.
반대 의견을 부동의를 했습니다.
예.
예. 저는 그런데 그 고도처리 시설은 시장 군수 의무사항이기 때문에 경기도에서 예산을 줄 수가 없어요.
네.
줄
네.
네.
항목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환경보존기금에다가 그를 조례를 제정해놓고 개정해놓고 그 다음에 우리 도지사와 협의를 해서 그 예산을 거기다 넣으려고 합니다.
예. 네. 아,
그 백이십억이라는 돈을
음.
예.
쓰지 않고 다시 일반 회계에서 기금에다 돈을 넣어서 시범사업으로 그 재정이 열악한 시군구에 내려주고자 이 개정을 했습니다.
아,
어.
음.
그러니까 기금, 원금을 써, 쓰면 안 되기 때문에
예, 예, 예. 일반 회계에서 더 충당을 해야죠.
충당을 해서
예, 예.
네.
일선 시군에다가 주겠다.
네네. 네네.
그렇군요. 근데 그, 근데 집, 집행부하고는 그게 좀 이견이 있나 봐요. 그 뭐 어떻게 조율되고 있나요?
예, 이견이 조금 있었는데 조례는 통과가 됐습니다.
예. 아, 그런 거예요?
예, 통과가 됐고요.
네네.
이제 그거는 우리 도지사님과 저와 또 우리 도민을 위해서 함께 고민해야 될 문제입니다.
네. 먹는 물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게 뭐 나 사는 동네만 괜찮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죠?
예. 예, 도지사님 이 방송을 보신다면 일반 회계에서 좀 많이 좀 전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laughs>
<laughs> 저희 의원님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특별한 순서로
예, 예. 네, 예.
네.
우리 영상 <laughs> 카메라 보시고 확실하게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예, 이재명 도지사님, 이 방송 보고 계시죠? <laughs> 예, 지금 경기도만 고도, 고도정수 처리장이 안 되어 있습니다.
음,
서울시는 전 정수장에서 고도정수 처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서울 시민만 왜 맑은 물 마셔야 됩니까?
음, 음.
경기도도 맑은 물 마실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정, 네.
경기도민으로서 제가 딱 이 느낌이 와요.
예.
네.
네.
잘 될 것 같습니까?
지사님, 이, 이 목소리 들, 들으실 것 같아요.
아, 예. 아마 잘해주실 거예요.
예, 예, 예.
예, 합리적이시더라고요.
네. 네.
예.
<laughs>
그 살면서 사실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되는 게 이제 물이잖아요.
그럼요.
가장 중요합니다. 누구나 안심하고 마실 수 있게끔 좀 사업이 잘 진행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깨끗한 물을 마실 권리 국민의 기본권입니다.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자, 다음 이어가 볼까요?
자, 이어서 네, 다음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제가요, 도시공원 일몰제라는 주제입니다.
네.
네.
어, 근데 저도 사실 처음 듣는 내용이어서 많은 분들 모르실 것 같거든요.
도시공원 일몰제.
이, 어떤 건가요?
네. 도시공원 일몰제란 그리고 공원을 사유지를 학교나 교회나 도로로 묶어놓는 겁니다.
네.
네.
도시공원으로. 근데 그 공원을 묶어놓고 이십 년 동안 방치했을 때 이거를 사유재산 침해거든요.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대법원에서 이거 졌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이천이십 년 칠월 일일부로 일몰제가 해제가 됩니다.
네.
네.
그러다 보면 많은 공원이 훼손이 되죠.
네네.
예, 사유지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하기 때문에.
그러네요.
네.
그래서 이거 굉장히 심각한 건데 경기도의회 들어와 보니까 별로 심각성을 못 느끼고 있더라고요.
음.
음.
예, 우리 공원은 이 근처에 있는 우리 삶의 일부분이잖아요. 산책을 한다든가,
네.
네.
뭐 산소를 준다든가, 뭐 휴식 공간의 일부인데 그 도시공원 일몰제에 대해서 중장기 계획이 별로 없더라고요.
네네. 음.
단 한 군데 있는 데가 성남시. 예,
성남시.
네.
우리 이재명 시장님 계실 때 거기서 좀 중장기 계획을 세웠더라고요.
예, 예. 시장님, 그러니까 지금 지사님 일을 잘하셨네요.
아우, 잘했더라고요. 와서 보니까.
<laughs>
그래서 도시공원 일몰제가 해제될 경우에 난개발이 우선 저기 예, 염려가 되고 그 미관이 많이 또 해쳐지죠.
그렇죠. 그게 문제인 거죠. 어.
네.
예, 이런 것이 좀 걱정입니다.
아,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우리 동네에 그냥 공원이 있었는데
어.
네.
알고 보니까 사유지가 한 이십 퍼센트가 포함되어 있었던 거예요.
예, 예.
그동안에 그냥 묶어놨는데 그걸 이제 이, 내년이네요.
예, 예.
이천이십 년이면 풀어주겠다.
예, 유월 삼십일자로. 예, 예.
그러면은 뭐 내, 제가 땅 주인이라면은 거기다가 뭐 원룸 건물을 지어도 되고 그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럼 공원이 훼손되고 큰일 났는데 이거 그럼 대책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 대안으로 민간 공원 위탁 제도를 좀 실시하고 있는 데가 안산, 포천, 수원도 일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네.
근데 그것이 급한 거죠. 그렇게 미리미리 준비했던 시군구는 그나마 많은 공원을 좀 살릴 수 있는 부분인데
예.
네.
민간공원 위탁, 위탁제란 그게 만약에 삼십만 평이 공원을 묶어놨으면 그 삼십 퍼센트를 개발할 허용권을 주고 칠십 퍼센트를 우리 시군구에 환원하는 제도입니다.
네. 아.
네.
그를 뭐 학-, 시에서 필요한 뭐 경로당이나 복지관 같은 걸 저도 주는 거고요.
예.
나머지는 좀 살려주는 제도인데 이것도 지금 저는 안양 출신인데 안양시에서도 추진하고 있는데 조금 늦은 감이 있습니다.
음. 아.
그래 이런 제도를 국가나 경기도에서 시군구에 많은 홍보를 하고 대비를 하고 중장기 계획을 세웠어야 되는데 그게 좀 미흡한 점이 안타깝습니다.
네. 음.
음.
그러네요.
예.
참 이 상상만 해도 싫을 것 같아요.
음.
가뜩이나 녹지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공원까지도 이제 훼손이 된다고 하면은 생활권이 무너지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네. 어, 저희 동네는 큰 공원이 있는데 아파트가 들어선다는 소식이 있어가지고 좀 싫더라고요.
네. <laughs>
공원이 좀 더 늘어났으면 좋겠는데.
어, 아, 예,
산책할 데가 없어요.
근데 내년이면 더 없어진다는 얘기잖아요.
예.
중장기 대책이 좀 필요할 것 같고.
그렇죠. 네.
어쨌든 어, 사유재산도 굉장히 중요한 만큼 양쪽 상생할 수 있는 그런 대안들을 도와 의회가 굉장히 합의점을 찾아야 되겠네요.
네. 네.
지금은 좀 늦은 감은 있지만, 음,
늦은 감이 있어요?
네.
있지만 그래도 그 민간공원 위탁제도나 아니면 시군구에서 일부 예산을 세워서 일부 사들이고 있더라고요.
네. 사드리고 있어요.
음.
예.
알겠습니다. 문제는 돈이네요.
돈이에요, 다.
예산입니다.
예.
아유, 예.
네. 자, 그럼 지역구 문제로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안양냉천 주거환경 정비 사업에 대해서 여쭤볼까 하는데요.
네네.
현재 이제 사업 추진 상황 그리고 문제점에는 뭐가 있는지 먼저 말씀을 좀 해주실까요?
네. 안양 냉천 지구는 저도 시에 있을 때 굉장히 좀 이슈가 됐던 문제인데, 원래 엘에이치공사에서 십 년 동안 묶어놨던 부분이에요.
네.
예, 지구단위 계획으로 묶어놨다가 사업을 못하고 포기하는 바람에 경기도도시공사가 지금 최근 들어서 이제 분양 단계까지
음.
아,
왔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지금 문제는 거기 살던 원주민들이 자꾸 밖으로 나가는 문제죠.
그렇죠.
네.
자꾸 밑으로 밑으로 자꾸 내려가는 문제를 좀 해결 방안이 있어야 되는데, 그 임대주택을 조금 많이 집어넣, 많이 넣었고요.
예.
네.
지금 최근 문제가 됐던 문제는 제가 도지사님께 도정질문을 해서 뭐 오십억을 주겠다라고 약속을 했는데 아직까지 주지를 않았습니다. <laughs> 그 법계사 부근 문제, 경사도가 한, 경사도가 굉장히 높은 곳인데
네.
네.
차도 못 들어가고 사람도 간신히 올라가는 부분이에요. 수돗물도 안 들어가고.
네.
설마 구십 도는 아니겠죠?
<laughs>
한 칠십,
아, 칠십
한 칠십 도?
칠십, 예,
네.
도 굉장히 높은 겁니다.
예. 네, 예.
네.
어쨌든 뭐 각도를 안 재봐서, 예,
<laughs>
네.
체감상으로는 그런데 그 법계사 부분이 아홉 개 세대가, 여덟 세대가 살고 있는데
여덟 세대.
어.
그 부분이 제척이 됐습니다. 그래 밑에는 냉천지구가 됐고,
네.
예.
원래 냉천지구 안에 다 들어가 있던 부분인데
예.
네.
이제 개발성이 없고 하니까 제척돼 있어요.
어머, 네.
그래서 그 밑에 있는 분들은 이제 도시개발공사에서 많은 새로운 아파트를 냉천지구에 짓고 있기 때문에 분양이 되고 있는데 그 부분이 문제입니다.
예. 아.
그분들도 우리 도민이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그 부분에 도지사님한테 도정질문을 통해서 공원화 만들 테니 돈 좀 주세요라고 했더니 오십억을 주겠다고 선뜻 말씀을 드렸는데
음. 아, 그러세요? 네네.
네.
아직까지 우리 지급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까 안 주셨다고.
예, 근데 그분들이 거기 공원화 해야 된다고 봅니다.
<laughs> 공원화.
그 최고 큰
아.
음.
문제점이고
예.
네.
그 민원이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예.
음, 그분들이 이제 뭐 입주권까지 얘기를 하니까 잘 해결되지 않아서 그거는 경기도 도시공사와 안양시와 그 주민들과 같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할 문제인데 여러 번 간담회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까지 해결점이 없습니다.
음. 네. 네. 음. 네네. 네네.
음, 네.
그렇군요.
예, 원만하게 해결되길 바랍니다.
뭐 재개발이 한번 불어닥치면 이제 이주 문제나 이런 것들이 많이 발생하는데 그런 거를 이제 안양에서 꾸준하게 활동을 하셨기 때문에 문제점을 정확히 짚고 계시네요.
음, 네.
그런 분들 합의사항들 잘 해결해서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부작용이 없을 수는 없는데 최소화할 수
네,
네.
있도록 좀 잘 좀 헤쳐나가 주시길 바라고요.
예.
예, 다음 얘기 한번 넘어가 보시죠.
네. 네, 계속해서 그 이야기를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네.
그 도시재생의 그 성공적인 이제 모델이 아무래도 얘기하신 대로 진행이 된다면 그 여덟 가구까지 끌어안는다면 성공적인 모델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아, 그렇죠. 음.
네, 앞으로 또 임기 내에 해결하고 싶은 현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굉장히 저는 이제 아까 방금 말씀드린 물 문제, 예, 수도 광고 완전 교체 문제, 이런 문제고요. 지금 저게 경기도에 장기 방치 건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문제도 도시 미관을 위해서 빨리 해결을 되길 바라고요.
네.
어, 의정활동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네.
네.
좀 전에 뭐 지역구 얘기하셨는데 그, 그 안양 냉천 그 지역만 얘기했는데요.
네.
더, 나 이거 정말 도의원으로서 한번 해결해 보고 싶다.
안양 지역에 아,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네. 있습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네.
<laughs> 사실 냉천지구는 뭐 경기도 의원이야 삼십일 개 시군구를 두루 아울러야 되지만 또 안양에서도 냉천지구는 저희 지역이 아니고 저는 이제
<laughs> 그렇죠. 네네.
네.
간양동 쪽입니다.
아, 또 다른 쪽이군요.
아, 예.
아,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다른 쪽. 아, 그럼요.
예.
네네.
우리 간양동 쪽엔 저 지역구가 간양 일 동, 이 동, 부림동, 다란동 지역입니다. 신도시와 구도시가 어울려져 있는 지역구인데요. 그 우리 간양 이 동의 주민센터가 굉장히 협소합니다. 그게 숙원 사업입니다. 그 차가 한 네 대 정도밖에 될 수가 없어서 인구는 많고 거기에 어디냐면 인덕원 지구입니다.
네.
네.
아.
예. 그래서 제 숙원 사업이 간양 이동 주민센터를 새로 이전해서 신축 건립하는 게 제 숙원 사업입니다.
음. 아. 네.
예.
어떻게 좀 뭐 가능한가요? 어떻게 예산 문제 어떻게? <laughs>
아, 도시재생에서 뉴, 뉴딜 재생 사업에서 지금
뉴딜 재생사업에서?
네.
검토하고 있고요.
예, 예, 예.
어, 할 수 있도록 의정활동하겠습니다.
그 지역이 참 살기 좋다고 제가 소문을 들어가지고 가보니까 좋더라고요.
네, 좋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어떻습니까? 제가 여는 말에서 의원님, 정치인하고 가정주부가 굉장히 공통점이 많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예, 예. 예. 네. 아, 많죠. 특히 여성.
어떻습니까? 본인이 그 주인공이시잖아요.
네, 이제 여성들은 그 남편이나 자기 들어오는 가계 수입을 갖고 한 달 동안을 계획을 짜잖아요.
네.
불필요한 부분은 없애고 진짜 그 예산이 그 월급이 적, 적, 적재적소에 쓰일 수 있도록 나누고 쪼개고 합니다. 줄이고.
네.
그 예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시민, 시민의 세금을 어떻게 쓰여질 수 있나, 이거를 불필요한 부분에 쓰여지는지 아니면 낭비가 없는지 우리가 그 견제하고 감시하는 기관입니다.
음. 네. 음.
그래서 흡사하다고 저는 보고요.
음.
그 살림살이를 그래서 여성들이 잘할 수 있다라는 거를 또 강조드립니다.
예. 자, 의원님, 아, 이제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이제 마무리하실 때 카메라 보시고 못하는 이야기 있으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제가 지금 일자리 특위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경기도의회에 일자리 특위위원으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지금 청년 일자리는 굉장히 이재명 도지사님께서 청년 정책을 굉장히 마, 많이 내놨는데 중장년층을 위한 제도가 별로 없습니다. 음. 그리고 제이의 삶을 꿈꾸는 우리 노인 세대 육십 세 이상 그분들 위해서 일자리 창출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그 마지막으로 그분들이 이 노년이나 아니면 중장년층들이 일자리를 마련할 수 있도록 또 열심히 특위에서 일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예, 끝까지 정책 이야기를 펼쳐주셨습니다.
네.
오늘은 그 이재명 지사에게 말씀 많이 하시네요. <laughs>
네. 아, 돈이니까요.
네.
돈을 안 주면 못 써서.
뭐든지 의원님들은 예산을 관리하고 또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게 가장 크죠.
네, 예.
알겠습니다. 이 메시지가 우리 도지사님한테 잘 전달해야 되는데.
예, 한번 편집 잘 해주셔서 <laughs> 특별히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아, 오늘 심규순 의원님과 이야기 나눴는데 굉장히 유쾌했고요.
아, 네, 예.
또 굉장히 전문가적인 그런 식견들을 많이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열심히 일하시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좀 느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음.
같은 여성으로서 많이 느끼셨죠?
아,
네, 많이 배웠습니다, 오늘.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아,
의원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제십 대 경기도의회 심규순 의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정치는 바로 생활이죠. 생활 속에서 겪는 불편함을 해결하는 것이 정치의 근본적인 역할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맞습니다. 그 마음이 바로 정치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가정주부로서의 고민이 정치로 이어진 우리 심규순 의원이라면 많은 문제를 잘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믿습니다.
<laughs> 자, 의정돋보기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